6대6 동점에서 이제 브롬달의 4이닝. 자, 지금
뱅크샷이죠.
멋집니다. 자네티도 웃을 수밖에 없어요.
뭐 인정을 해야죠. 저렇게 수비가 된 공을 다양한 방법으로 각도를 거의 뭐 만든다고 봐야죠.
상대방을 그 점수에 묶어놓고 끝내버렸어요.
그렇죠.
지금 계속 상승세를 타고 있는 그런 분위기 때문에 최성원 선수는 이 분위기를 조금 눌러서 브롬달 선수가 좀 주춤할 수 있게 만들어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네.
자, 리버스를 이용한 공격. 네.
네, 이번에도 들어갑니다. 5점. 연속 득점으로 달아나고 있는 토브욘 브롬달입니다.
와, 묘기까지 보여주네요.
저는 그 왼쪽으로 끌어서 앞돌리기 형태로 구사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멋진 지금 two bounding 기술을 형태로 구사하지 않을까 생각했는데 멋진 지금 two bounding 기술을 그런 것을 좀 봐야 될 필요가 있습니다.
3뱅크 shot 시도하는 것 같은데요.
이 각도라면 조금 빠른 속도가 필요하겠죠.
왜냐하면 빨간색 공을 맞추고 다시 또 내려오면서 맞아야 되거든요. 야, 좋습니다. 연속 4점.
지금보다는 조금 더 빠른 속도로 치리라고 예상했는데 완벽한 두께를 맞춘 거죠.
자, 비껴치기를 이용해서 더블 쿠션인가요? 자, 두꺼운 두께를 노리면서 밀어치겠죠. 약간 역회전 줬는데 여기서 밀어치면서 자, 지금부터는 네, 회전이 들어가면서 자, 리버스 공격.
네.
약간 사각이었거든요. 내공과 일목적구의 거리가 사각인데도 불구하고 저렇게 자유자재로 밀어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상당히 놀라울 따름입니다.
<laughs> 네.
자네티 선수 계속 지금 허탈한 지금 웃음만 지금 계속 웃고 있는데요.
너무 시원하네요. 시원시원하게 샷이 나갑니다. 연속 6점.
플레이가 참 자연스럽습니다.
자, 여기서 쉽지 않은 배치인데요.
지금과 같은 공까지 맞춰버리면
아니 무엇보다도 같이 경기하는 지금 상대방 자넷 선수가 위축될 것 같습니다.
그렇죠. 지금 같은 경우는 안 맞아도 다시 또 쉽지 않은 공이 섰는데요. 지금 one bank shot 끌어치기죠.
야,
뱅크 shot 끌어치기죠.
야, 오늘 브롬달이 결승이라서 그런가요? 웬만한 거 다 보여줍니다.
최상의 지금 플레이를
한 점을 앞서갑니다. 자, 바로 누웠어요.
얇게 치면서 비껴치기가 지금 가능하죠.
키스 빠졌고요. 멋진 공이네요.
지금 화면 위에서 봐서 얇게 치는 거로 보였는데 실제로는 찍어치기를 구사한 거죠. 찍어치기를 구사하면서 각도를 커브를 이용해서 만들어냈죠.
지금 같은 경우도 잘못 타격이 됐을 경우는 1, 2조급 챔피언이면서 2년 연속 우승을 차지를 하게 됩니다. 성공하면 우승! 성공하면 우승! 됐어요.
32강 모랄레스 선수랑 대결을 펼칠 때는 너무나도
수준 높은 그런 경기를 보여줬었죠.
지배하는 경기를 보여줬었는데, 자, 역시 브롬달 선수는 상대하기 까다로운 선수입니다.
브롬달 선수는 그 공 하나하나의 배치를 보면서 또 즐기면서 플레이하는 모습이 지금 보여요.
네.
그런 선수니까 버그만 선수 불안할 거예요.
자, 이번에는 되돌아오는 공, 각도 정확합니다.
지금도 일목적구를 부딪힌 이후에 원쿠션으로 진행하는 그 방법이 끌어쳤다라기보다는 약간의 충격을 이용했죠.
네. 네.
끌어치기를 하게 돼 그만큼 찬스가 왔을 땐 놓치기 싫어하는 거죠.
볼까요? 아, 좋습니다.
아, 좋습니다. 이 공을 또 멋지게 해결하는군요.
지금 저 상태에서
6대6 동점에서 이제 브롬달의 4이닝. 자, 지금
뱅크샷이죠.
멋집니다. 자네트도 웃을 수밖에 없어요.
뭐 인정을 해야죠. 저렇게 수비가 된 공을 저 다양한 방법으로 각도를 거의 뭐 만든다고 봐야죠.